안녕하세요. 방구석 김사장입니다. 오늘의 주식 뉴스 용어, 실업률과 경제활동 참가율 이해하기입니다. 미국 고용보고서에 실업률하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발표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우리가 경제 뉴스나 신문에서 자주 접하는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 비농업 고용지수, 평균 시간당 임금 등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 보고서의 데이터는 두 가지 방식으로 수집되는데요. 노동통계국에서 미국의 각각의 가정에 직접 연락해서 조사하는 가구조사 방식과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하는 기업조사 방식입니다. 가구조사 데이터에는 이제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 이게 있고, 기업조사 데이터에는 비농업 고용지수, 평균 시간당 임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기업조사 데이터가 더 정확하죠. 기업들이 이제 신고한 것들을 바탕으로 하니까요. 그런데 왜 직접 가정에 연락해서 조사하는 가구조사 데이터를 활용하냐? 그건 다소 부정확하고 엉성해 보이긴 해도 가구조사 데이터의 경우 비농업 분야 외에도 농업 분야, 무급 휴직자, 무급 가족사업 근로자 등 좀 폭넓은 범위의 대상을 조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현실적이에요. 이거는 미국 노동통계국 고용상황 보는 곳이고요. 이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Employment, Unemployment 이걸 누르면 고용하고 실업입니다. 그럼 맨 윗줄에 보면 월간으로 발행되고 Employment Situation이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하시면 이제 주로 summary, 요약된 걸 봅니다. 이제 좀 보기 편하게 한글로 바꿀게요. 이게 이제 고용보고서가 4월 7일에 발표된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구조사 데이터가 있고 설립조사 데이터가 이제 기업조사 데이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러면 이제 가구조사 데이터에서 실업률을 확인하실 수 있고 경제활동 참가율을 확인하실 수 있는 거예요. 또 기업조사 데이터에서는 비농업 고용지수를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평균 시간당 소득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균 시간당 소득은 0.3% 올랐고 전년 대비로는 4.2% 증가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 외에도 쭉 한번 읽어보시면 미국의 노동시장 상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보고서입니다. 그러면 이제 실업률을 어떻게 보는지는 알았으니까 실업률이 뭘 의미하는지도 알아야겠죠. 경제뉴스에서 실업률에 대한 이야기는 가장 자주 등장합니다.
많은 경제 지표들이 현재 경제 상황을 나타내는 기능을 하지만 그중 실업률만큼 정확하고 확실한 지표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차트를 보시면 이 회색 띠 부분이 경제 위기 때들이에요. 그래서 1990년대는 대공황, 그리고 2000년도 초반에는 닷컴 버블, 그리고 2008년 이후에는 리먼 브라더스 사태죠. 그 후에 코로나19가 와서 이렇게 짧은 기간 경기 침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경제 위기가 있을 때마다 한 번도 예외 없이 이렇게 실업률이 치솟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업률은 어떻게 구해지냐? 실업률은 실업자 수를 경제활동 인구로 나눈 거예요. 이제 경제활동 인구는 실업자 수 더하기 취업자 수이고요. 그런데 이러한 실업률에도 현재 경제 상황을 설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실업자는 현재 실직 상태이긴 하지만 과거 직장 생활을 경험했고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비경제활동 인구인 대학생, 취업준비생, 전업주부, 가족사업의 일손을 돕는 사람 등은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경우 우리가 실제로 체감하는 것보다 막상 집계되는 실업률이 매우 낮습니다. 이는 비경제활동 인구가 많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으로 우리나라의 경우에 대학생, 취업준비생, 공무원 준비생 이런 인구가 많다 보니까 비경제활동 인구가 많은 거죠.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실업률만으로는 실제 한국의 경제 상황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실업률이 낮아도 비경제활동 인구가 이렇게 많으면 실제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을 통해서 이를 보완, 따라서 이러한 실업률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경제활동 참가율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은 경제활동 인구를 노동 가능 인구로 나눈 값입니다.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율은 경제활동 인구 더하기 비경제활동 인구를 분모로 경제활동 인구를 분자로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율은 실질적으로 노동 가능한 인구 중에서 실제 경제활동을 하고 있는 인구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노동 공급 현황을 알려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은 경우 기업들은 노동자를 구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그래서 임금은 상승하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다면 노동자 공급이 많은 거고, 그렇죠. 노동 가능한 인구 중에서 경제활동에 참가하는 인구가 많다는 소리니까요. 그러니까 노동자 공급이 많은 거죠.
노동자 공급이 많다 보면 기업들은 임금을 올려줄 필요가 없어요. 사람 구하기 쉬우니까. 그래서 임금 상승률은 낮고, 임금 상승률이 낮으면 생산 비용이 낮아지기 때문에 인플레이션도 결국 낮아집니다. 반대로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다면, 노동 가능한 인구 중에서 실제로 경제활동하고 있는 인구가 적다면 노동자 공급이 시장에 부족하다는 뜻이고, 그렇게 되면은 월급을 더 많이 줘야 돼요. 그래서 임금 상승률은 높아지고 그만큼 기업들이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높아지면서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는 거죠. 이렇듯 경제활동 참가율은 인플레이션과 관련이 깊기 때문에 경제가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경제활동 참가율과 실업률의 적절한 균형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경제활동 참가율을 활용해서 경제 상황에 한번 대입해 봅시다. 자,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다는 건 노동시장에 노동자 공급이 많다는 걸 의미하죠. 노동자 공급이 많으니까 굳이 임금을 올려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임금 상승률은 둔화하게 됩니다. 그러면 임금 상승률이 둔화했으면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 비용이 낮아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상품의 인플레이션도 낮아질 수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으면 노동자 공급이 적다는 뜻이고, 그러면 기업들은 임금을 더 줘서라도 노동자를 붙잡아 둬야 돼요. 그러다 보니 임금 상승률은 높아지고 이는 생산 비용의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인플레이션이 높아집니다. 과연 진짜 그런지 표를 통해서 과연 진짜 그런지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빨간색은 경제활동 참가율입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아지면 노동자 공급이 많은 거죠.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금 상승률이 낮아지고 기업의 비용도 낮아지고 당연히 그렇게 만들어진 상품의 비용도 낮아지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아질수록 인플레이션은 낮아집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어떤 상황이냐? 코로나19 이후로 경제활동 참가 인구는 급속히 감소했습니다. 경제활동 참가율이 감소하면서 노동자 공급이 감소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경제활동이 감소해서 노동자가 감소하면은 임금이 올라가요. 임금이 올라가면 기업들은 생산을 위해서 비용을 더 지불하는 거죠. 비용을 더 지불하게 되고 이것은 상품 가격을 높이게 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거죠. 물론 코로나19 이후에 인플레이션 상승을 노동자 공급 수요 이 관계로만 설명하기는 힘들지만 경제활동 참가율만으로 놓고 본다면 맞는 거죠. 경제활동 참가율이 감소하니까 노동자 공급이 줄어들고 노동자 공급이 줄어드니까 기업의 비용이 증가하면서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상승한다. 이런 흐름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용률로의 통합. 앞서 실업률의 한계와 이를 보완하기 위해 경제활동 참가율을 봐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고용률은 이 두 가지를 통합해서 실제 경제활동을 하는 인구의 비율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고용률은 경제활동 참가율 곱하기 가로치고 1- 실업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를 이제 공식을 풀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경제활동 인구 더하기 비경제활동 인구, 취업자 수 이렇게 되는데, 한마디로 노동 가능 인구 중에서 실제 취업한 사람 수를 구하는 거죠. 이렇게 공식을 보면 고용률을 구하기 위해서 경제활동 참가율과 실업률이 모두 고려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업률이 낮다고 고용률이 꼭 높다고 볼 수도 없고 경제활동 참가율이 중요한 변수가 되는 거죠. 실제 한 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가늠하기 위해서는 고용률이 더 적합한 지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는 실제 미국의 실질 GDP와 고용률의 관계를 나타낸 차트인데요. 이 차트를 보시면 파란색 선이 실질 GDP고 빨간색 선은 고용률입니다. 어때요? 둘이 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죠? 이렇듯 고용률은 그 나라의 GDP와 연관성이 깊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간단하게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 고용률에 대해서 서로 관계성까지 합하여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경제 뉴스나 신문 보는 거 어렵지 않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돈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